영국의 웨일즈라는 동네에 열세 살짜리가 하나님을 만났는데 그 하나님을 어떻게 만나? 집회의 주제가 주여 나를 굴복시켜 주옵소서라는 주제로 부흥회를 하는데 그날 성령님이 자기 속에 들어와서 강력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니까 열세 살짜리가 그 은혜 받고 성령을 체험하고 그가 기도합니다. 주여 나를 굴복시켜 주옵소서. 그는 십 년 동안 단 하루도 쉬지 않고 탄광에서 일하면서 담배 피고 술 먹고 그럴 때 자기는 조용히 저쪽에 가서 성경을 읽으면서 성령님 나를 굴복시켜 주시옵소서. 그는 십 년 동안 기도하다 어느 날 밤에 잠을 자다가 큰 환상으로 꿈을 꿉니다. 웨일스 지방에 큰 초원이 있는데 불이 붙었어요. 일반 불이 아니에요. 강력한 불이 붙었는데 이 불이 여러분 웨일스 지방을 점령하고 영국을 점령하는데 그러면서 말하기를 내가 너로 인하여 웨일스 지방에 큰 성령의 불을 일으키리라 그랬습니다. 그는 더 기도하고 기도하는데 견딜 수가 없으니까 어느 날 자기가 다니는 교회 목사님한테, 목사님, 저 설교할 수 있는 시간, 간증할 수 있는 시간 한 시간만 주세요. 어느 날 목사님이 예배 끝나고 얘기하기를 수요일 날, 그러면 혹시 예배 끝나고 네가 간증할 시간을 광고를 할 테니 혹 사람이 남아 있으면 네가 그때 해도 좋다. 그리고 예배를 끝나고 나서 여러분 그 청년이 그 자리를 섰는데 열일곱 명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 중에는 목사님과 사모님, 그리고 열다섯 명의 성도들이 있었습니다. 그는 그 열일곱 명에게 네 가지를 증거합니다. 첫 번째는 당신은 생각나는 모든 죄를 하나님께 고백해야만 합니다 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당신은 생활 속에서 좋지 않은 습관은 모두 제거해야만 합니다. 세 번째는 당신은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즉각 순종해야 합니다. 네 번째는 당신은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해서 대중 앞에 나아가야만 합니다 라는 것입니다. 십이 년, 십삼 년을 계속 기도한 이 청년은 성령의 기름을 얼마나 채워놨겠습니까? 그날 밤 별스럽지 않은 설교였지만 사람들의 마음속에 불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에 빛이 임하기 시작했습니다. 죄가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이게 죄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죄악들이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목사님을 비롯한 열일곱 명은 통곡하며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날 목사님은 감동을 받아서 또다시 이 청년에게 설교의 자리를 내어주었습니다.
청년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회개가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오 개월 만에 십만 명의 웨일즈 지방의 수많은 사람들이 울면서 예수를 영접하고 회개하는 기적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 이반 로버츠라고 하는 스물다섯 살 청년을 통해서 하나님은 강력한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이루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은 작은 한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성령이 나를 굴복시켜 주신다면, 오늘 성령이 여러분을 정복해 주신다면 여러분에게는 성령의 불이 임하게 될 것이고 여러분의 가문을 구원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반 로버츠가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뭐냐? 그것 알아야 된다 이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기도하는 자에게 성령이 역사하고 성령이 역사하시면 하나님이 하시면 됩니다.